화성시의 대표적인 농산물인 포도, 특히 서해안의 흑진주로 불리는 송산포도는 맛이 좋기로 유명한데요. 화성시는 송산포도의 특성과 우수성을 홍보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가소득 증대, 도시소비자와 생산자 간의 신뢰 구축 등을 위해 이천십이 송산포도축제를 열었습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는 송산포도축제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틀 동안 사강 농산물 판매장에서 첫날은 공식 행사, 이튿날은 판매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김진흥 부시장, 고희선 국회의원을 비롯한 관계자와 시민 등 삼천여 명이 모인 이날 개회식에는 대상, 금상, 달아상 등 품평회 시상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송산포도 및 포도떡, 포도와인, 포도막걸리 등 송산포도 가공품의 무료 시식회와 포도 빨리 먹기, 포도송이 무게 맞추기 등 다양한 포도 관련 게임도 진행되었으며 주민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볼거리도 준비되어 행사장을 찾은 많은 사람들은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한 송산포도축제를 누렸습니다.